자, 일단 실행을 하면은 이거 탭 간격 잘 맞추셔야 됩니다. 이거 다음 실행하니까 성년입니다, 미성년입니다 다 나오고 있죠. 저는 이제부터 이걸 조건을 걸어서 조건에 맞게, 그러니까 이 나이가 열아홉 살이면 미성년, 마흔 살이면 성년, 이런 식으로 나오게 하시면 됩니다. 문제 한번 풀어보실게요. 영상 잠깐 멈추겠습니다. 일단은 아, 자, 일단 무조건 다 나오고 있죠. 이렇게. 이제 얘네들을 조금 더 똑똑하게 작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if문을 활용을 해서 일단은 얘만 좀 복사를 할게요. 만약에 어, 에이지가 스무 살보다 많다면 프린트 성년 이게 나와야 되고요. 만약에 이거 복사할게요. 그냥 복사해서 조건만 좀 고쳐주면 되겠죠. 스무 살 미만이라면 미성년입니다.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되겠죠. 이렇게 하면은 얘네들이 조금 똑똑해집니다. 자, 여기 위에는 스무 살 이상, 아래는 스무 살 미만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하면요, 똑똑하게도 이제 이 나이 값에 따라서 조건에 맞는 녀석만 출력을 하게 되는 거죠. 이렇게. 근데 이 아래는 나이가 마흔 살이던 뭐 사백 살이던 무조건 무식하게 성년입니다, 미성년입니다 다 나옵니다. 그럼 이것도 이거 위에 거를 복붙하시면 돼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근데 뭐 굳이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죠. 그냥 이렇게 안 하셔도 이렇게만 하시고서 여기서 사백 살 이렇게 바꿔보면 되죠. 이런 식으로. 아무튼 요게 정답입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뭔가 나는 뭔가 여러 가지 케이스를 보고 싶다 하시면은 그냥 위에 거 복사해서 붙여 넣기 하시면 돼요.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. 이런 식으로.